1년에 1800개 이상의 집을 소개하는 대한민국 1등 분양 채널 반갑습니다. 하마TV 따봉부장입니다. 오늘의 현장은 광주시 초월읍에 위치한 9개 동의 단독주택입니다. 주차 공간은 지금 밖으로 되어 있고요. 위쪽은 다 마감해 드릴 거니까 눈비 걱정 없이 한 3대까지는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마당까지 이어질 수 있는 문이 하나 있습니다. 저희는 뒤쪽 전실 공간부터 보여드릴게요.
1년에 1800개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전실 공간이고요. 우측에는 키 큰 장 4개 있습니다. 앉아서 신발 갈아 신기 편하게 의자까지도 마련되어 있고요. 제 뒤쪽에 보면은 지금 도어는 달려있지 않지만 설치해드릴 예정인 팬트리까지 있어요. 야, 들어오시면은 요 정도 팬트리면은 그냥 잔짐 같은 거나 골프백, 캠핑 용품 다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걸어가고 있는 이 길 또한 다 전실 공간이에요. 문은 자동문이고요. 왼쪽에는 주방이 있습니다. 지금 모든 가전 다 빌트인으로 들어가 있는데 옵션으로 전부 다 들어가는 거고요. 아래쪽에는 식기 세척기까지 드릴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세라믹 상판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거 올려놨는데 홈바 자리가 마련되어 있으니까 이쪽에다 커피 머신 같은 거 두신 다음에 생활하시면 될 것 같은데 지저분하지 않게 도어까지도 아주 이쁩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 보시면은 오븐 렌지까지도 옵션으로 드릴 거예요.
옆에 있는 냉장고도 다 주는 건가요?
맞습니다. 지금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비스코프로 전부 다 일체감 있게 아주 잘 해두었는데 요거 다 드릴 거고요. 이 안쪽에는 보조 주방과 건조기와 세탁기 있는데 요것도 옵션으로 드릴 거예요.
가전은 일단 다 풀옵션인 거죠?
웬만한 가전 다 풀옵션으로 들어오니까 그냥 다 버리고 오시면 될 것 같고, 보조 주방 요 정도 조금 아담하기는 한데 그래도 냄새 나는 거 이쪽에서 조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야, 센스 있게 이런 것까지도 여기 다 있네요.
아, 콘센트.
콘센트 있고, 와, 진짜 비싼 일체형 후드 인덕션 아래쪽으로 빨아들이는데 이게 웬만한 위에 달려 있는 것보다 훨씬 좋아요. 그리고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좀 블랙 톤으로 되게 모던하게 해놓은 것 같아요. 싱크대 안쪽도 블랙이니까 기스날 걱정 없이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주방에서도 우리 집 마당을 나갈 수 있는데 거실에서도 나갈 수 있어요. 거실 사이즈도 굉장히 넓게 잘 나왔죠.
다이닝 공간 느낌처럼 쓰기도 하고 소파 TV 놓기도 좋고.
맞아요. 그쵸. 근데 오늘의 집은 아마 광주에서 view가 제일 끝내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여기처럼 데크와 잔디마당이 있는 세대랑 수영장이랑 자쿠지가 들어가 있는 세대가 있으니까 원하시는 타입으로 선택 가능하시고요. view는 일단 전부 다 막힘없는 뻥view에다가 완전 푸릇한 숲세권의 view까지도 보실 수가 있어요.
와, 다른 쪽 호수는 완전히 숲view던데 그냥.
그쵸. 제일 끝에 호실은 그냥 산이 둘러싸고 있기 때문에 거기 가면은 깜짝 놀라실 거예요.
아, 그러니까 약간 한국 같지 않고 해외 같은 느낌이 나요.
그리고 피디님 계속 걸어오고 계신데 이 길이가 진짜 <laughs> 어마어마해요.
네. 어마어마해요 진짜.
대지가 150평이 넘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넓은 마당까지도 뽑아낼 수 있는 거고요. 잔디는 이 앞쪽이랑 옆쪽만 간단하게 설치되어 있으니까 오히려 관리하시기에도 너무 좋고, 이 바닥 보시면 일반 방부목이 아니라 합성목이기 때문에 관리하실 필요가 없어요. 근데다가 100년이 지나도 막힘없는 뻥view까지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앞쪽에 보시면은 계단 밑에 공간을 살려두었기 때문에 이 안쪽에다가 잔짐 같은 거, 뭐 청소기 이런 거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 왼쪽 편에는 1층에 있는 메인 욕실입니다. 비데까지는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는데 수전 보시면은 샤워 안쪽까지도 다 매립을 해두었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해요. 거기다가 욕실에도 이 환기창이 워낙 커서 냄새 걱정 없이 샤워하기 너무 좋습니다. 바로 우측에는 1층에 1번 방인데요. 이 붙박이장을 일부러 열어놨어요.
아, 닫아놓으면 모를까봐.
저도 몰랐어요.
여기, 다 붙박이장이네요, 이거.
지금 여기에만 6칸 빼곡하게 들어가 있는데도 방 사이즈가 굉장히 넓게 나왔고요. 붙박이가 있어도 3300에 2800 사이즈입니다. 서재 공간 활용하셔도 좋고 나중에 입주하시는 분들은 여기가 좁다고 하시면 앞쪽에다가 살짝 확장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에어컨은 드립니다. 올라가서 2층 바로 보여드릴게요. 2층으로 올라오면은 마당은 아니지만 앞쪽에 발코니까지 충분하게 쓰실 수 있게 여유롭게 빼놨고요. 아래쪽과 동일한 욕실이 하나 있습니다. 사이즈도 동일하고 들어가 있는 옵션 동일하니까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도 환기창이 있어 곰팡이 걱정하지 마세요. 바로 우측에도 아래측과 똑같은 방이 하나 있는데 여기는 진짜 센스 있는 게 방에 다 붙박이를 넣어놨어요.
와, 그럼 모든 방에 다 이런 드레스룸, 붙박이장 이런 게 있는 거네요.
그렇죠. 별도 설치 안 하셔도 됩니다. 사이즈는 아래집과 똑같은 3300에 2800입니다. 그리고 테라스 사이즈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이야, 이 view를 보면서 어떻게 커피 한 잔 안 먹겠습니까? 여기서는 오후에 여유를 즐기세요. 1층에 내려가지 않고도 월 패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안쪽은 마스터룸이고요. 마스터룸에서도 와, view가 진짜 미쳤네요, 여기는.
와, 방을 다 이쪽 방향으로 내가지고 뭐 답답한 그런 방이 하나도 없어요.
그쵸. 그리고 어느 정도 안쪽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이런 view를 가져가실 수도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진짜 프라이빗하게 거주가 가능해요. 사이즈는 3200에 4200 정도 되고요. 여기에도 에어컨 옵션 들어갑니다. 근데 이 안쪽에는 드레스룸이 따로 마련되어 있으니까 별도 설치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중문까지 있어서 먼지 걱정 없이 생활하기에도 좋은데 안쪽에 들어오시면은 기본 옵션인 비데 들어간 변기 있고요. 세면대부터 조적식 욕조를 쌓아놨기 때문에 나중에 반신욕 같은 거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올라가서 3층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피디님 뒤에 한번 살짝 보여주시겠어요? 올라오는 계단마다 환기창부터 픽스창을 굉장히 큰 사이즈로 내놔서 채광도 너무 좋고요.
아,
맞바람 치는 구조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마지막 3층인데요. 아, 올라갈수록 view가 <laughs> 미쳤네요.
뻥뻥 뚫리네요, 진짜.
한번 내려다 보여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여기서 이렇게만 봐도 좋은데 어차피 이 아래쪽이 다 저희 테라스랑 마당이기 때문에.
그쵸. 너무, 너무 좋다. 그리고 진짜 여기 붙박이 맛집이다. 여기 보시면은 이 벽면도 붙박이를 넣어놨죠. 근데 이 반대편에도 붙박이가 또 있어요. 여기 몇 칸이야?
진짜 침대 이렇게 놓고 여기 취침 공간으로만 써도 되고, 아니면 뭐
그쵸. 취미방을 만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에어컨까지 있네요, 여기는 또.
그쵸. 시스템 에어컨 여기도 옵션 들어가고요. 여기에도 발코니가 하나 있어서 이쪽에서 커피 드셔도 돼요. 겨울철에는 낮 시간대 난방 안 트셔도 됩니다.
아니 그리고 또 밤하늘 또 예쁠 때 이거 다 열어놓고 하늘 봐도 되고.
그쵸. 이제 자녀 키우시는 분들은 여기에다가 밤에 그냥 토퍼 하나 깔아놓고 뭐 자녀분들이랑 별자리 얘기하면서 이야기 나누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 너무 좋네요 여기 진짜.
와, 채광이 미쳤네요. 그리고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을까?
그니까요. 아니 다른 집들도 이런 거 해줬으면 좋겠어요, 이런 창문에.
그쵸. 열어놓고 하시죠.
네. <laughs>
그리고 이 바깥쪽으로 오면은 여기에도 조그마한 발코니가 하나 있는데요. 이쪽에는 자쿠지가 설치되어 있어요. 한번 나와서 이걸 보여주세요. 여기서 밤에
딱 여기서 했을 때 이 view가 이쪽으로 쫙.
미쳤다.
아.
진짜 view는 끝내주네요. 만약에 여기 탑층에서 자쿠지 쓰기 조금 불편하시면은 요거 1층 마당 테라스까지 내려드릴 수 있으니까 원하시는 위치 말씀해 주세요.
1년에 1800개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이렇게 해서 오늘의 현장 다 보여드렸고요. 오늘의 집 위치는 광주시 초월읍에 위치한 9개 동의 주택입니다. 자, 쌍동 분기점이 1.8km에 있고요. 광주 원주 고속도로인 초월 IC까지는 5km 내외로 있기 때문에 한 10분 정도면 충분히 올라타실 수 있어요. 초중고등학교는 차량으로 조금 나가시긴 하지만 한 5분에서 8분 정도면은 등하교 충분히 가능하고요. 일단 막힘없는 뻥뷰에다가 지저분한 철탑 같은 것도 안 보이고요. 프라이빗하게 완전한 숲세권을 즐기실 수가 있어요. 대지는 130평형대부터 170평형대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원하시는 스타일대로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시는 해당 세대는 대지가 무려 155평에 연면적이 60평형대고요. 한 세대만 특가로 할인을 진행 중이기 때문에 자세한 분양가와 실입주금은 매물번호 보시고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 따봉부장 친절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하마TV 따봉부장이었습니다. 따봉!